올 1년 행사 중에 어떤 게 우리 무속인들이나 불자님들이 어떤 게 중요한 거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하고 가는 겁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백중에 대해서 여러분 1년 행사 중에 이제 알아보는 시간이거든요. 백중은 이거는 중국에서 내려오는 그 유래가 돼서 내려왔어요. 우란분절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전생에 업을 이게 닦고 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불가에서는 뭐를 하느냐면은 백중날 이제 무자들 있잖아요. 무자들, 그러니까 자손들이 없는 영실들. 우리 집안에 내 조상님을 웃대 계시는데 큰아버지도 계셨고 작은아버지인데 자손을 못 낳고 죽었다. 그럼 자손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제사 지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 무자손들을 우리가 이제 뭐 할머니 때 있다든가 아버지 때 형제에 있었다든가 내 형제가 그렇게 됐다든가 이런 사람들을 그날 이제 기리면서 이제 다 천도를 해드리는, 그날은 백중날은 뭐냐면 하늘 문이 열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어떠한 것도 탈잡지 않고 받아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떤 죄를 져도 너희가 우리한테 와서 이렇게 빌고 간다면은 내가 그 죄를 면하겠다라고 얘기하신 거거든요, 하늘에서. 그래서 문이 열렸기 때문에 백중 때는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이제 우리 친척 중에라도 이런 거 있잖아. 할머니가 얘야 내가 참 우리 남동생이 그랬는데 그냥 전쟁터 가서 장가도 못 가고 죽었다 이렇게. 그런데 그렇게 그런 청춘에 그렇게 갔지만은 누구 하나 기려주는 사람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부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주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백중 때는 그 집안마다 사실 그런 집안 어느 집안이든 간에 그런 혼신들이 없지 않아요. 다 있어요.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큰 행사예요. 사실 우리 선생님, 그러니까 무속신앙, 무속인들한테도 백중을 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아요. 근데 절에서는 이게 백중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하나 저도 이제 백중은 꼭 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큰 행사입니다. 근데 집안마다 그러니까 혼자서 누구 해갖고 자손 있고 이런 분들은 우리가 천도래도 해주고 그러면은 돈도 많이 들고 그러잖아요. 해주지만은 무자손들이 있는 그 우리 때 조상님들은 해주기가 참 그렇잖아요. 어느 날 해줘야 될지 어느 날 돌아가셨는지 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백중날은 하늘문이 열려서 어느 이름도 모르는 초야에 묻힌 어느 용실들이라도 내가 받아준다 해서 하늘에서 문을 열어놓은 날이에요. 그래 용서해주고, 그래서 백중날은 모든 사람이 그 윗대 조상님들 다 옷을 해서 제를 지내서 보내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 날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언제예요? 칠성날이에요. 칠성날 여러분들이 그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자손들이 이렇게 나가지고 이렇게 선생님들한테 가면은 이 아이는 칠성님 전에 팔아줘야 된다. 그건 뭐냐면은 누구나 천수를 누렸으면 다 좋겠죠. 근데 예, 단명수가 가진 아이들도 있어요. 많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법당이나 부처님 전에나 이렇게 명다리 얹은다고 그랬고 칠성님 전에 이렇게 올린다 해서 칠성날은 자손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우리가 동화나 이런 데 보면은 칠성날 되면 7월 칠성이면은 견우와 직녀 만난다고 하잖아요. 그걸로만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 이게 무속에서나 불가에서는 이 칠성날이 자손들을 위해서 저기 명 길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라고 그 오로지 자손들을 위해서 비는 날이 칠성날이에요. 칠성님 전에 우리 자손들을 올려서 빌고 그 묵묵히 다 떡을 쪄서 이렇게 해서 명다리 올려서 다 축원해서 그래서 밤에는 이제 그 명다리 올린 거 다 그 갖고 이제 그 용궁이나 이런 가가지고 이제 하늘에 대고 호명을 하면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다 그 이름을 호명을 해주면서 이 아이 하늘에서 다 잘 칠성님 전에서 잘 봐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백중하고 칠성은 이 불가에서도 그렇지만 우리 무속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생각하는 그런 둘 행사입니다. 그 1년 중에 이 두 행사는 빠질래 빠질 수 없는 그런 행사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도 아니면 신도님들도 다 이거는 기억을 다 하시고 어느 날인지 거의 아세요. 그래서 이 행사들만 지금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린 이거 행수매기, 방생, 그 단오, 또 칠성, 백중 이것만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도 1년 행사는 아 그러면은 내 자손들이나 우리 집안의 어른들이나 부모님들이나 편안하게 무탈하게 1년을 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들 하실 수 있는 그런 행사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이 네 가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끝으로 제가 잠깐 얘기를 한다면은 불가에서는 이 1년 행사가 우리 무속인보다 더 많죠. 무속인들보다 많은 게 이제 우리 신도이면서 불자님들도 많잖아요. 이렇게 법당에 오시는 분도 있으면서 법당에 오시면서 절에도 많이 가시잖아요. 근데 이제 지장제일 있고 관음제일, 미타제일, 약사제일 이렇게 대표적으로 있잖아요. 이게 우리 달력에도 보면은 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표시되어 있어요. 여러분들도 알듯이 지장제일은 먼저 가시고 선업을 못 닦고 가신 네, 조상님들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본의 아니게 일제시대 때나 이런 때 보면은 내 조상님들이 본의 아니게 선업을 닦고 가셔야 되는데 많은 안 좋은 이런 걸로 가시고, 또한 또 좋게 사셨는데 내가 내 부모님 때에서 전쟁 중에 집을 끌려가서 어디에 계신지도 모르고 이럴 때는 지장제일 날 이렇게 많이 천도를 하는, 기도를 많이 올려요. 지장제일 날 이렇게 내 부모님이나 형제나 윗대 조상님들 기도 좀 해주세요. 좋은 데 가달라고. 그래서 지장제일은 그 천도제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관음제일은 뭐냐면은 남한테 베푸는, 내가 기도를 하면서 많은 이들이 좋은 것도 내가 나눠주지만 나도 그 하는 만큼 나한테 복록을 누려달라고 이렇게 하는 게 그게 관음제일이에요. 또 미타제일은 그 조상님들 있잖아요. 이게 아까 지장제일하고 틀린 건, 지장제일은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게 가신 분들을 지장제일을 하시고, 미타제일은 뭐가 있느냐면은 그 우리 그냥 편안하게 가셨던 분들을 기도 올리는 그런 날이에요. 이렇게 제를 지내고 이렇게 기도하는 날이고, 또 약사제일은 말 그대로 아픈 내 부모 형제가 있으면은 약사제일 날은 그 앉아갖고 약사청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절에서 약사청을 하면서 낫게 해달라고 해서, 저도 이제 우리 신도 중에 한 분이 그때 암인가 그래갖고 그러니까 일을 구슬을 한번 했어요. 그고서 근데 이제 또 한 5년 정도 됐는데 그때 보니까 내가 운세를 보니까 또 그걸로 아플 것 같아서 그때 그분이 이제 스님 법문을 저기 절에 가서 약사청을 하면서 법문으로 이렇게 닦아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까지는 굉장히 건강하고 잘 사세요. 이제 꽤 오래됐죠? 잘 사시는 거 이거 봤어요. 이렇게 해서 절에서 하는 행사가 이게 중요한 게 한 4가지가 있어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그래서 왜냐면 우리 무속은 절을 내가 말씀드리는 거는 절을 뛰어놓을래 뛰어놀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떤 보살님들은 아우 절은 뭐, 근데 그거 아니에요. 우리 법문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법문이 스님들의 법문을 삐껴서 온 것이 거반이에요. 우리는 구전으로만 내려놓은 거 있었지 무속인들은 내려오는 문서가 없어요. 정통으로 그렇게 없어요. 그래서 윗대 그 법사님들이나 뭐나 그 절에 스님들 법문하고 우리의 법문, 우리가 하는 행해지는 그 법문하고 합산을 해서 기본은 절에 스님들이 쓰는 법문을 기본을 두고 우리가 법문으로 지금 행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뛸래 뛸 수가 없어요. 절하고 뛸래 뛸 수 없는 우리 종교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무속인인, 우리 무속신앙인이나 저기 불자님들 1년 행세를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더 자세한 거는 각자 선생님들 아시는 데 있으면은 연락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봐도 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지금까지는 백석암의 천궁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